이 두 분은 제가 봤을 때 사랑받는 사람이라기보다 남편 덕에 재물로 호강하시는 분이라고 결론을 지어드리면 딱 맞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대신당 송선생입니다.
제가 이제 그 두 분의 사주를 차례대로 좀 불러드릴 텐데 들어보시고 이 사람들의 앞으로 운세와 그리고 이게 왜 그런 얘기도 있잖아요.
네. 음,
뭐 사모님이 되는 사주, 뭐 남편복으로 뭐 인생 역전하는 사주, 이런 것들도 이제 많이들 검색해 보시잖아요.
음, 음,
그래서 진짜 사모님이 되는 사주가 맞는지도 좀 말씀을 좀 부탁드려 볼게요.
음, 어.
첫 번째로 여자분이고,
잘 살고 있는데 잘 살아왔고, 근데 조금 힘들었겠다.
네.
한 4, 5년 전부터 굉장히 모든 챙피는 다 당했을 것 같고, 어, 왜냐면 이분이 천운이 막힌 시기가 4년 전부터 와서 이분이 하늘의 보호막이, 실드가 벗겨지고 굉장히 고난의 시절을.
창피요. 음,
근데 이분이 초년에도 좀 속상한 일을 많이 겪고 사셨을 거야.
네, 네,
집안에 이렇게 약간 우환이 겪었거나 본인이 학창 시절에 괴로움을 좀 많이 당했거나 이러면서 편안한 삶을 못 살다가 좀 20대 중반부터 결혼하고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조금 편안하시다가 이제 오랜만에 정말 아, 나한테 왜 이런 일이 자꾸 생기지?
음, 음,
그래서 온갖 이렇게 대외적으로 남들한테 얘기를 하면 친구는 알고 자기만 아는 게 또 있잖아.
음. 네, 그죠, 그죠.
가족 간에도 뭔가 계속 불화가 있었을 거고 안 좋은 일을 겪고.
음,
뭐 얘기하려고 했지? 이분이 사모님? 이분님은 이미 사모님 아닐까? 이분은?
음.
이분은
남편복도 있다라는 말씀이신 거예요?
남편복이 있는 건 사실 여자들은 사랑을 받는 걸 남편복이라고 해요.
네.
근데 이분은 사랑받는 건 아니고 돈은 잘 쓰고 사셨을 거야.
아, 진짜 그냥 말 그대로 사모님?
<laughs>
음,
가서 이제 어디 가서 밖에 가서 돈은 잘 쓰고 사셨을 건데 애정은 많이 못 받으셨을 것 같아.
음, 음, 네.
사모님 사주는 맞는데?
말년이 그러면 좀 뭐 괜찮다는 말씀이신 거 아니면은?
힘든 수는 이제 오래되면서 이제 넘어가는 수가 됐고요.
네.
근데 또 와. <laughs> 또 힘들어. 한번.
아, 고비는 또 올 것이다.
이분이 재물도 있고 이름도 있고 다 좋은데 살면서 이런 큰 우여곡절을 이렇게 겪네.
음,
한 번도 안 겪어도 될 일을 여러 번 자꾸 겪어서 왜 우리 인간이 너무 편안하면 시험이 들어온다 그러잖아요.
음. 어,
그렇게 표현할 수밖에 없다.
네,
타고난 공주라고 하더라도 우여곡절 겪는 거 있잖아요.
네.
그런 시국이 또 오신다. 이제 말년인데.
약간 어떻게 보면은 뭐 일반인들이 받아들이기에 약간 좀 삼재 뭐 이런 기운을 그런 거랑 틀린 거예요?
아, 아니?
아니, 천운이 또 막히는 <laughs> 시간이.
아,
천운이 또 막히는 시간이 와서 고난의 시간을 많이 겪지. 남편이 떠날 수도 있고, 이분이 올해
남편이 떠난다고요?
떠날 수도 있어. 조심해야 돼. 그래서 그 떠나는 게 잘못하면 이제 해외로 가거나 더 잘못하면 한국엔 있는데 감옥에 가거나 뭐 지방에 좌천된다던가 이렇게 뭔가 자꾸 남편하고 이별하고 공망수가 들어서 나 혼자 자꾸 있어야 되는 운이 지금 들어오는데 그게 앞으로도 1, 2, 3년간 조심하셔야 돼요.
음, 음, 아, 좋습니다.
네.
그럼 다음으로 제가 또 한 분 불러드릴게요.
네. 이분이 초년에 무지무지 고생을 많이 하셨어요.
음,
초년에 정말 눈물 나는 시간을 많이 보냈을 것 같아. 그래서 아마 우리 같은 집에 가면 신을 모셔야 된다. 저 여자 무당이다. 뭐 이렇게 얘기했을 정도로 그랬지만 본인 신을 받지 않았을 거야.
음,
왜냐면 이 여자는 신을 받을 사람은 아니야. 근데 여러분이 신을 모시지 않고 제 입장이 아니기 때문에 아마 제 얘기가 조금 어려울 수는 있어요. 그래서 간단한 예로 아까 얘기 드렸다시피 뭐 천운이 막혔다 뭐 이걸로 따지면 이분은 천운이 막힌 시간을 초년에 많이 겪어서 이제 그런 얘기를 많이 듣고 또 그 안에 제가 앞에 영상에 잠깐 얘기했다시피 저는 그 천운이 막히고 괴로운 삼재 시간에 신령님께 가서 신의 제자가 됐어요.
네, 음, 그쵸.
저 같은 경우는 그랬는데 이분은 이제 어떻게 잘 넘기셔서 일반인으로 사셨을 것 같아요.
네. 음, 그게 희한하게 어떻게 보면 딱 느껴져요, 선생님.
네. 그렇죠.
아,
<laughs> 신의 기운을 이제 느끼는 건데 이분은 돈 잘 쓰고 흥도 많고 소위 여자지만 남자같이 배포도 좋고 대감이고 어떤 사람에게나 굉장히 자신감이 넘치고 에너지가 좋은 사람이에요.
음, 네, 음, 네,
늘 즐겁고 대감이 이제 한량이 한량, 한량 대감. 그러니까 어디 가서 안방 사모님은 사모님인데 얌전하게 살지는 못하는 사주팔자가 됐죠.
음,
이분이 운이 되게 좋아. 앞으로 지난 시간에 너무 고난을 많이 겪어서 남은 삶은 복을 받았다고 해야 되나?
음,
남자 덕에 돈도 잘 쓰고 그렇게는 살겠지?
음.
근데 사랑받는 건 내가 아까 그랬잖아요. 돈 잘 쓰는 거랑 사랑받는 거랑 틀려.
아,
이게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해보다 보면 남자복이 있는 사람이 많진 않아요.
네.
그 남자 덕에 뭐 너 관대를 써서 사모님이 됐겠다라고 했으면 남자가 사장님이 돼서 사모님 소리를 듣던지 아니면 남자가 가게를 차려줘서 자기가 사장님이 되던지 이러더라고요.
음, 음, 네.
뭐 지금같이 얘기한 남자가 돈을 갖다 주는 사람들은 또 남자 덕에 돈은 잘 쓰고 살지만 또 사모님은 사모님이지 그것도 잘 쓰고 살지만은 또 사랑하고는 틀리더라고.
네네. 아,
근데 남자 사랑받는 또 그런 사주가 들어있는 여자분은
틀려요?
남자가 애처가야.
아,
남자가 애처가야. 그리고 자기 와이프밖에 몰라. 그렇게 막 위하고 받들고 막 그렇게 안 하던 짓도 하고 막 그렇게 청소도 하고 막 그렇게 빨래도 하고 그렇게 내 평생에 이런 짓을 한 번도 안 해봤는 짓을 하는 그걸 받는 여자들이 남자복이 있는 사람이거든.
음, 네.
근데
그러면 지금 사주들은 남자 복이랑은 조금 개념이 틀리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네, 애정운은 없죠.
음,
애정이라기보다 이제 사랑을 <laughs> 돈으로 받는 거지. <laughs> 돈으로 받는 거지, 돈으로. 돈은 원 없이 쓰고 사시겠어.
그래.
아, 이분은 올해하고 내년을 조심하셔야 돼. 아, 천운은 막히지 않았지만 연운이 막혔어요.
음, 음,
해운년이 좋지 않아요. 그래서 건강 조심하셔야 되고 금전 조심하셔야 되고 이럴 땐 우리가 얼음 위에 걷는 것처럼 아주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얼음이 깨져서 물에 빠지지 않게 조심하셔야 되는데 지금 그런 운기에 접어들었어요. 햇볕은 태양은 봄이 돼서 얼음을 녹이려고 하고 얼음은 사람은 건너가야 되잖아요.
그죠.
이분이 지금 굉장한 기로에 서 있다고 해야 되나? 그런 시국에 되어 있으니 조심하셔야겠다. 올해 내년. 잘못하면 모든 게 이제 숲으로 돌아가는 상황이 나오니까. 그래도 재운은 받쳐 있고 워낙에 사주가 좋고 천운도 받쳐 있으신 분이니까 요 시기만 잘 넘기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두 분은 제가 봤을 때 사랑받는 사람이라기보다 남편 덕에 재물로 호강하시는 분이라고 결론을 지어드리면 딱 맞을 것 같아요.